예, 마태복음은 물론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쓰여졌지만 주로 이제 성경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주로 쓰여졌습니다. 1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는 이사야 말씀 7장의 말씀이 예언되었는데 이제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2장에서는 우리가 어저께 2장 6절 베들레헴에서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 그리고 그분이 다스리는 자이시고 왕이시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라는 이 미가서 5장 2절 말씀, 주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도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고 그분이 왕이시라는 것을 또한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는데 그 예언이 <clears throat> 주님이 오심으로 이제 성취가 되었다는 거죠. 바로 베들레헴에 온 이 동방 박사들에 통해서 증거되었다는 걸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구약 성경 세 구절을 인용합니다. 15절 보면 예수님이 이제 헤롯이 죽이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이제 피하게 되죠. 이집트로. 그런데 15절 보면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각주 여기 보면 호세아 11장 1절이라고 각주에 나오죠. 이미 호세아 11장 1절에 보면 이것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요셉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잖아요. 그리고 다시 출애굽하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애굽에서 인도하신 그 말씀을 지금 예수님과 연결을 짓는 겁니다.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을 베푸신 것처럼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지금 예수님과 연관을 지어서 예수님이 애굽으로 이제 들어갔다. 그리고 나중에 나오게 되잖아요. 이것이 이제 그것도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결국은 누구를 보여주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냥 헤롯이 죽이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그냥 들어가고 하는 이런 것들이 그냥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 예수님이 나오시게 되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헤롯이 이제 속은 줄을 알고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사내 아이들을 다 2살 밑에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하죠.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죽었는데요. 이것도 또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16절 18절 보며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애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라는 예레미야 각주에 나오죠. 31장 15절 말씀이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원래 어떤 의미냐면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 나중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로 인하여 비참한 일들을 겪게 될 것인데, 그때의 사건을 지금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있는 말씀인데, 이것이 지금 2살 밑에 아이들이 죽은 사건과 연관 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라마는 베들레헴 근처를 말하고 라헬은 이스라엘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지금 이때 아이들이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2살 아이들의 죽는 이 모습을 바로 이 말씀의 성취로 보는 거죠. 그래서 라헬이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슬퍼하고 애통하고 이러한 일들도 하나님의 그런 예레미야가 예언했지만 결국 이것도 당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핍박 그로 인하여 죽는 아이들에 대한 이 이야기도 예레미야의 말씀의 예언의 성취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 이것은 뭘 보여주고 있냐라면 예수 당시의 죄악됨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의 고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장면은 예수님이 지금 죄악과 죽음이 있는 고통이 있는 삶의 현장에 주님이 들어오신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또 사람들을 죽이고 그로 인해 그러한 헤롯의 죄악, 악함, 그리고 또한 사람들의 고난과 고통과 그로 인하여 애통함, 이러한 삶의 현장에 주님이 들어오셔서 함께 겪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헤롯이 죽은 다음에 현몽하여서 이제 다시 이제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 아들 아켈라오가 이제 왕이 되었지만 그도 굉장히 악랄한 자이기 때문에 이제 무서워서 두려워하죠. 그때 이제 또 다시 한번 주님께서 갈릴리 지방 꿈을 통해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라고 해서 갈릴리 지역, 갈릴리 호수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근처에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 나사렛 동네에 주님 이제 그의 가족이 함께 거하게 되고 주님도 그곳에서 이제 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것도 구약 말씀의 성취라고 보는 것이죠. 나사렛에 살게 되는 것도 구약의 말씀의 성취라고 말하는데, 실제 구약 성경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함을 받으리라는 그 말씀은 없어요. 근데 왜 지금 마태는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는데, 각주에 나왔죠. 디귿 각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는 말씀이 이사야 11장 1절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사야 11장 1절은 뭐냐면, 여러분 이제 찾아보셔도 돼요. 지금 이사야 11장 1절 보면 여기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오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하나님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이때 한 싹 그리고 한 가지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네젤이에요. 그러니까 네젤이란 말과 나사렛이란 말이 살짝 언어가 비슷하죠. 단어가 그렇잖아요. 예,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그래서 지금 언어 플레이, 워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11장 1절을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성취라고 이야기함과 동시에 당시 나사렛은 어떤 곳이냐면 사람으로부터 뭐랄까요, 이렇게 무시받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그랬잖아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고. <laughs> 당시 사람들이 어때요? 이 나사렛을 굉장히 천한 곳. 왜냐하면 그곳에 로마 부대가 있었고 그로 인하여 로마인들과 접촉도 있고 하다 보니까 경건하지 않는, 그리고 또 지방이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홀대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곳에 가셔서 살게 되는데 그걸 보면 어때요? 왕이신 그분이 이 사람으로부터 홀대받고 천대받은 그런 낮은 곳에서 주님이 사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 주님의 고난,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애굽으로 들어가고 피하는 것도 사실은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거죠. 예, 죽이려고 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슬퍼하고 아파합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 그 주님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기도 하지만 주님이 오셨을 때 또한 그분은 우리에게 또 다른 그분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악한 자들은 이렇게 아이를 죽이면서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셔서 피하게 하시고 결국은 나사렛 동네에서 살게 하시고, 그렇지만 그 나사렛 동네 자체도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무시당하고 천대받는 그 지역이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오시는 모든 것들이 구약의 말씀의 성취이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죄악과 사망과 고통의 현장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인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을 주님도 겪으셨고, 그리고 이러한 죄악과 고통과 사망의 현장에 주님이 겪으시면서 나중에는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런 죄악과 고통과 사망의 현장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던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더라도, 그리고 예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구원의 계획을 그들이 없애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벌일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과 뜻 가운데서 인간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구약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벌어지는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미 구약에서도 다 예언해놨어요. 구약에서부터 이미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그런 일들이 풍성하게 있을 것이다라고, 영광이 있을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그런 많은 구약의 말씀, 신약에서만이 아니라 주님 오시고 또 주님의 놀라운 계획이, 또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와 구원 얻는 놀라운 일들이 다 있을 것이다라고 예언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백성을 향한 구원의 계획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또 신실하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기대와 소망을 가지시고 주님 의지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